아연익주미사우마냥.
안녕하세요. 이시대한자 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백이십일 번째 장군부가 되겠습니다. 장군부는 질그릇이라 질그릇, 우리 흙으로, 어, 흙을 구워서 만든 것을 질그릇이라 그러죠. 이거 보니까 옛날 시골에 쓰던 이거는 장군이라 그래서 똥장군이라고도 해요. 똥장군. 예, 이동식 화장실. 우리 이제 그 옛날에는 시골에 농경사였기 때문에 예, 화장실이 멀었습니다. 그래서 밤에 대소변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요강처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변을 받아 가지고 밭에다가 갖다 버렸어요. 그래서 장군부, 그 군대에 있는 제너럴 장군, 그런 장군 아니고 똥장군, 똥장군 이렇게 하면은 아주 기억하기가 쉽겠습니다. 장군 부자는 질장군이라고도 하네요. 질장군, 질그릇, 질그릇, 그죠? 토기로 만든 그릇을 의미하겠죠. 어, 부자에서 말하는 장군이란 술이나 간장 따위의 액체를 담는 용기라고 그러네요. 용기, 그릇이네, 그릇. 그래서 부자는 액체가 증발하거나 쏟아지지 않도록 용기와 뚜껑을 함께 그린 것으로 해석하고 있다 그러네요. 장군, 장군은 배가 불룩하고 목 좁은 아가리가 있는 질그릇이다 그랬네요. 그죠? 토기죠, 토기. 자, 만들어질 땐 또 어떻게 만들어졌던지 간에 우리가 배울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파자, 파자, 깨트릴 파, 깨트릴 파, 어, 파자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사람인 머리죠. 사람인 머리. 그 다음 글자 뭘까요? 아, 열십이네. 사람인 머리, 사람인 머리에 열십 하니까 뭐예요 또 이게? 오, 정오 할 때 오자네. 정오, 오전 오후 할 때 오자네. 그죠? 낮 오. 사람인의 열십. 그죠? 아, 파자를 하니까 대부분에 오자가 나오네. 오. 그 다음에 뭐예요? 밑에 거는 입 벌릴 감이죠. 입 벌릴 감은, 자, 트진 입구네, 트진구. 위튼 입구네, 그죠? 위튼 입구는 입을 딱 벌리고 있다. 그런, 그런 뜻이죠. 입을 딱 벌리고 있다. 여기에 오감이네. 그러니까 오감. 파자를 하니까 글자가 엄청나게 쉽네. 그죠? 인십감이 되고, 두 자로 줄이면 오감이네. 그죠? 낮에도 입을 딱 벌리고 있네. 낮에도 입을 딱 벌리고 있는 게 뭐예요? 장군부, 똥장군부, 똥장군은 낮에도 입을 딱 벌리고 있네. 그죠? 사람인 머리에 열십, 사람인 머리에 열십은 낫오, 낫오. 입을 딱 벌리고 있네요. 입을. 그러니까 장군부가 됐습니다. 오감은 장군부, 오감은 장군부. 그 다음은 이지러질 결이네요. 이지, 이지러질 결. 이지러지다 하는 게 뭐냐. 이지러지다. 한쪽 귀퉁이가 떨어져 없어지다. 없다. 그래서 결격, 결근, 결석, 결손 할 때 결인데, 이게 이제 이지러지다는 거는 둥근 달이 있었는데 이게 달이 이렇게 반달처럼 되면 어떻게 해요? 아, 이게 완전하지 못하고 이렇게 모양이 떨어져 없어져 나갔네. 그죠? 둥글지를 못하고, 그죠? 이런 것을 이지러지다, 이지러질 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석, 결건 할 때 결자가 되겠습니다. 옆에 거 뭔지 아주 보니까 쾌네, 쾌. 육쾌, 상쾌, 통쾌 할 때 쾌자가 되겠습니다. 신방경모만, 음, 이제 육쾌, 상쾌, 통쾌 할 때 쾌자가 되죠. 쾌자는 이 한자뿐이 없겠습니다. 자, 이 쾌는 이렇게 해서 뭘까요, 이게? 우리나라 거자네, 그치? 거지 할 때 거자네. 하지만 우리가 한자에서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입구, 입구에 왼쪽에 없는 거네. 입구에 왼쪽에 없는 거네. 그죠? 그래서 구, 옆 터진 입구 하면 바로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필순도 마찬가지로 기억 이렇게 한일을 해주면은 옆 터진 입구, 구, 그 다음에 뭔지 알까요? 뭐가 보이세요? 자, 이게 보이면 이제 한자 파차가 잘 하시겠습니다. 사람인이네, 사람인. 이게 뭐예요? 구인이네, 구인. 구인 하니까 쾌, 쾌자가 됐습니다. 터놓을 쾌, 터놓을 쾌. 이건 개별자로는 주역에서 어, 이게 쾌계라 그래가지고 쾌계, 천태쾌 해가지고 쾌계를 해서 이걸 사용을 합니다. 쾌. 장군부 변에 사람인 열십, 나도 오감, 오감, 쾌, 쾌. 육쾌, 상쾌, 통쾌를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구인이네, 구인 하면 끝나겠습니다. 자, 흔들려는 또 복잡한 거겠죠? 흔들려, 복잡한 거겠죠? 요 위에 자부터 먼저 알아야 되겠네요. 그죠? 위에 자. 자, 비친별, 기역, 비친별. 점 찍어주면 이게 뭘까요? 예, 저녁석이네요. 저녁석. 저녁석에 점이 하나 더 있네. 저녁석에. 달월하고, 그죠? 비슷한 자네, 그죠? 달월. 하지만 달월이 누웠네. 누웠어. 그래서 이거는 저녁석. 저녁석은 저녁석인데 점 하나만 더 찍어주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이게, 에, 석월, 석월, 석월.
달, 월 아니고 저녁달, 이렇게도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점 하나만 더 들어간다. 하지만 이게 뭐예요? 석, 석, 석에 점 하나만 들어갔으니까 석이라고 암기하는 것이 가장 쉽겠습니다. 석. 그럼 밑에 뭐예요? 분의 부, 그죠? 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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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부. 근데 요 점 하나만 더 찍어주면 된다. 그죠? 점 하나만. 석부는 석부인데 점 하나만 더 찍어주면은 되네. 그죠? 이게 석부네요. 석부는 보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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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자를 세 개나 만드네. 흔들요, 요람, 멀요, 요원하다, 요원하다. 소요산 할 때, 그 동두천에 가면 소요산이 있죠? 할 때 이 멀 요자가 되겠습니다. 민요, 가요, 동요 할 때 이제 말씀을 넣으니까 노래요가 됐네. 노래요, 노래요. 자, 요 옆에 건 뭐죠? 손수, 수, 손수, 재방변, 재방변에 수, 수, 석, 그죠? 수석분해, 그죠? 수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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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석부는 흔들려. 석부착이네, 그죠? 그죠? 석부착. 자, 이름을 불러줘야 된다. 석부착. 석부착이 되겠습니다. 착. 쉬엄쉬엄 갈 착이죠. 그래서 갈 착. 쉬엄쉬엄 가다도 뭐예요? 갈, 그냥 가다지 뜻이, 그죠? 그래서 갈착, 갈착이라고 외우면은 가능한 한 글자 수를 줄여야죠. 쉬엄쉬엄 가다 하는 걸 알았으면 이제 우리가 이해할 때는 쉬엄쉬엄 가다 다 외우, 어, 다 불러줘야 되겠지만, 이제 나중에는 갈착, 그죠? 갈착. 가다 할 때, 요거는 점 하나만 찍어줘야 된다고 그랬죠. 점 하나 찍고 삼, 점 하나 찍고 삼, 이렇게 파인불 받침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뭘요? 석부착, 석부착. 점 하나 찍고 삼, 삼, 삼자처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인불 받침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멀요, 멀요. 요원하다, 요원하다, 멀다. 노래요는 뭐죠? 보니까 이게 말씀원이네, 그죠? 말씀원은 일, 이, 삼, 사, 이, 구. 일, 이, 삼, 사, 이, 구. 사군에. 입이 네 개니까 뭐예요? 말을 잘 할 수 있네. 자, 입구는 이렇게 요 모양으로 쓸 수도 있고, 일, 이, 삼, 사, 구도 쓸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은석부네, 은석부, 은석부, 은석부.
석부는 요, 요 발음을 내가지고, 은석부는 노래요, 가요, 민요, 대중가요, 동요 할 때 요자가 되겠습니다. 자, 석부만, 이 항아리 부자만, 장군 부자만 쓸 줄 알면은 이제 석부착, 은석부, 은석부, 석부착, 수석부, 수석부, 부캐, 부캐 이지러질 결. 이해할 때는 아주 파자를 세밀히 파자를 하고, 이해가 된다면은 가장 줄여가지고 가장 간단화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부캐, 부캐, 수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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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방변이죠. 재방변은 뭐래요? 손수라고 그랬죠. 손수. 그렇게 수석부 해도 되겠습니다. 수석부, 수석부, 석부착, 석부착, 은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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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부착, 석부, 수석부, 수석부, 부캐, 부캐. 나중에는 최소한으로 줄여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자, 장군부는 사람인 머리에 열십 길게 써주고 열십 하니까 뭐예요 이게? 오전 오후 정오 할 때 낮 오네, 그죠? 오감이네, 오감. 낮에도 입을 딱 벌리고 있네, 장군은. 오감. 끝났죠? 입 벌릴 감 부수자, 입 벌릴 감 부수자, 열십 부수자, 그죠? 그럼 여기 부수자가 하나, 하나, 둘, 셋, 어, 세 개나 들어가 있네, 그죠? 부수자가. 하지만 전체 합쳐도 부수자, 장군부, 부캐, 부캐. 자, 사람인 열십, 열십, 입 벌릴 감은 장군부, 부캐. 왼쪽 터진 입구, 구, 인, 구인, 구인이 되겠죠. 구인 하면은 이지러질 결, 부캐, 이지러질 결, 부캐, 이지러질 결. 흔들려는 재방변, 재방변은 뭐가 변했다고 그랬죠? 선수, 치킴 사십오 도 해주고, 치킴 해주고, 석부, 석부, 점 하나, 둘, 장군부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장군부. 이렇게 수석부네, 그죠? 수석부, 수석부. 흔들려, 요람, 요동치다 할 때 요가 되겠습니다. 멀려, 이제는 멀려는 저녁석, 저녁석은 저녁석인데 점이 하나만 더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저녁석에 점 하나만 더 들어가도 되죠. 석월 그래도 되겠어요. 석월, 월자 비슷하죠. 다룰자. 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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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부. 장군부를 써주고, 갈착, 갈착. 일, 이, 밑에 받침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멀려, 요원하다, 요원하다. 노래요는 은석부, 은석부. 말씀은 은석부. 말씀은 변해 석부, 석부, 석부. 길게 써주고 점 하나, 둘 써주고 장군부, 은석부, 은석부는 노래요, 노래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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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할 때 석부, 석부, 저녁석에 점 하나만 더 있으니까 가장 어, 유사한 글자와 연결을 시켜줘야 되겠죠. 석, 그죠? 부, 부, 석부, 석부, 석부. 자, 이런 글자는 참 쓰기가 힘듭니다. 나중에 써보시면요, 이 석부라는 거를, 음, 만 기억하면은, 저녁석만 기억을 하면은, 점 하나 더 있는 거죠, 그죠? 점 하나만 더 있다. 이렇게 약간 변형이 된다는 것만 이해하면 쉽게 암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수석부, 석부착, 은석부 하면 세 자를 쉽게 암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실사, 이번에는 장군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물망이네요. 보니까 실사 상형자, 장군부 상형자, 그물망도 상형자가 되네요. 양도 상형자, 기두도 상형자. 하, 부수자는 거의 다 상형자로 이루어졌구나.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이걸 배워나가시면은 자연스럽게 한자가 어떻게 만들어진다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사부망양우, 사부망양우, 하혈 입중미 사부망양우 하면 열자도 쉽게 암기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강의가 다, 부수자가 다 강의 끝나고 나면은, 예, 이제 이백십사 자를 이십이 일에 완전히 암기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연익주미사후마냥.